자, 우리가 그 공매, 특히 신탁공매로 어, 물건을 싸게 어, 낙찰받고 싶은 생각은 아마 누구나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싸게 낙찰받기 위해서 이런 신탁공매 공고문을 자세하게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볼 곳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어디 어디 어딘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이 주소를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 물건이 얼마나 큰 물건인지, 그리고 이 물건의 가격은 얼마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신탁공매 공고문을 보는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신탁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대전 동구 낭월동에 있는 다중주택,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그리고 건물 크기는 약 백이십육 제곱이라고 해서요, 한 백삼십 평 정도, 그리고 지금 가격은 십억 정도로 지금 신탁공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신탁공매에서는 특히 입찰 날짜를 봐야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즉 다음 주부터 입찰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까지 입찰이 진행합니다. 이게 신탁공매 굉장히 좋은 점 중에 하나인데요. 사람들이 경매보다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 잘 모르고, 그리고 진행하는 것도 거의 한 달 안에 가격도 절반 정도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 정도 내려가냐고요? 십억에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요, 거의 육억까지 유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 좀 한번 볼게요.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십구 년 한 이 년에서 삼 년밖에 안 된 신축 다가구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가구와 일 층은 상가로 같이 쓰고 있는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상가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열두 개의 가구가 있고요. 그리고 일 층에 상가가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신탁공매지만 대출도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물건들이 그러면 월세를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때는요, 이 물건이 있는 곳에 어떤 특별하게 보일 수 있는 위치가 있는지 확인해서 그 물건이 있는 곳의 특별한 위치를 먼저 찾아가지고 그 위치를 다방에서 찾아서 비교하는 것, 이게 첫 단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말로 풀면 좀 어렵죠. 제가 지도를 보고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네모 오른쪽 상단에 보니까 산내초등학교라고 있죠. 그리고 산내초등학교 밑에 바로 네모박스에 있는 곳이 신탁공매로 진행되는 건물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월세를 알려주는 사이트인 다방이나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셔가지고 대전 낭월동에 들어가서 이 산내초등학교를 찾은 다음에, 아, 이 밑에 있는 건물이 지금 신탁공매로 진행되는 곳이지 라고 해서 비교할 수 있는 월세 물건을 찾으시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이 다방이란 사이트를 들어가서 보니까요, 산내초등학교 봤고요. 그 밑에 바로 월세가 나온 물건이 있습니다. 보니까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오만 원인 원룸이, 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열두 개의 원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월세가 사십오 곱하기 십이 해서 어, 약 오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요. 보증금은 약 육천만 원 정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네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육억에만 낙찰받아도 대출까지 구십 퍼센트 받는다고 하면 내가 들어가는 돈은 거의 없고, 그리고 월세는 그래도 수백만 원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기준이 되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물건은 얼마 정도에 팔릴 수 있나 볼까요? 보니까 네이버 부동산에서 나온 물건은 신탁구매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십일억에서 십이억 정도 아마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결국에는 신탁공매로 경쟁 없이 육억에 낙찰받으면 여러분들은 바로 사억에서 오, 육억 정도의 시세차익을 얻을 수 있는 물건을 사고요. 그리고 월세는 수백만 원, 그리고 거의 투자금이 묶이지 않는 그런 물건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물건을 제가 두 개 더 있는데요. 여기까지 설명을 좀 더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물건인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대전 동구 가양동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자, 또 한번 볼게요. 이 대전 동구 가양동이라는 위치, 그 다음에 이 물건의 육백구십구 제곱이라는 크기, 육백구십구 제곱이니까 약 이백십 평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십칠억 오천만 원이라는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도 사월 십칠일 다음 주에 시작합니다. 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가격은 십칠억에서 약 십억 팔천만 원까지 해서 칠억 정도 가격은 내려가는, 유찰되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물건도 한번 우리가 어떤 물건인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 또한 굉장히 신축이에요. 신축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몇 년 안 된 물건이고, 여기에는 열일곱 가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룸과 투룸으로 어, 만들어진 그런 다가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월세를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보니까 아까 첫 번째 물건하고 똑같이 근처에 있는 초등학교를 한번 찾아봤어요. 대전 흥정초등학교 있고 그 바로 위에 있는 네모 박스가 신탁 공매로 진행되는 물건이 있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월세가 오백에 오십오만 원이네요. 그리고 투룸 같은 경우는 삼천에 월세 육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신탁공매 특성상 최저가까지 가격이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일단은 많이 모르고, 그리고 신탁공매는 권리분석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 권리분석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리고 이런 분석하는 방법이 경매와 공매 압류재산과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경쟁이 없다. 그러면 이 물건은 십억 팔천만 원 정도에 낙찰받는다고 하면 이 물건 또한 대출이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될 것이고, 월세도 이자 빼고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월세를 받을 수 있고, 시세차익 또한 꽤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이 얼마 정도에 거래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니까요, 이 물건하고 거의 비슷한 컨디션이 십육억 칠천만 원에 지금 진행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신탁공매 물건을 십억 팔천만 원에만 낙찰받는다고 하면 거의 시세차익은 오억에서 칠, 팔억 이상 나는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다음 주에 입찰 가능해요. 자, 그러면 마지막 물건을 한번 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물건은 이제 최근에 낙찰된 물건인데요. 상가예요. 상가고 이 물건 또한 신탁공매로 진행이 어, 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조금 특이한 점이 있죠. 어, 이억 삼천만 원짜리인데 삼백 퍼센트에 지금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이억 삼천육백만 원짜리가 아, 약 네 개 정도 진행이 됐고, 감정가격은 한 십일억 정도 어, 됐기 때문에 칠억 이천만 원에만 낙찰받아도 약 지금 사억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에요. 그리고 이 상가 같은 경우는 음, 이런 곳에 있습니다. 자, 볼까요? 여기는 다산이라는 곳에 있는데요. 어, 굉장히 위치가 좋고, 그리고 바로 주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이 상가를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 상가는 지금 이렇게 어, 헬스 클럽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임차인과 바로 같은 조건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임차인을 바로 내 임차인으로 드릴 수 있는 승계라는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신탁공매라는 특이성 때문에 최저가에 낙찰 받은 다음에 바로 승계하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 바로 단타로 팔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